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어제는 여름같이 더웠죠? 서울의 낮 기온 29.1도까지나 올랐습니다. 오늘은 25도가 예상되면서 중북부 지방으로는 더위가 주춤하겠는데요. 다만 충청 이남 지방으로는 더 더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가 29도 등으로 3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어제보다 높은 기온에 더욱 더워지겠습니다. 한편 중부와 경북 북부 내륙으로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양은 5에서 30mm가 예상되고요. 소나기가 지나는 동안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산간 지역으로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소나기는 오후 한때 내리겠습니다. 중부와 경북 북부 내륙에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날 때를 제외하고는 전국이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중북부로는 한낮 기온 서울 25도 등으로 더위는 주춤하겠고, 충청도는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오전까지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는 곳이 많겠고요. 동해안 지방 낮 기온은 울진 21도 등으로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북 북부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남부지방 한낮에 광주와 대구 29도로 7월 중순에 해당하는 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서해상으로는 소나기가 올 때가 있겠고요. 물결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대부분 지방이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 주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